변형하래지. 패러디라는 개념을 알고 있니?
아니요.
패러디란 개념은 제가 여기 뒤에 한 장 또 드렸던 거 있죠. 요, 요시 어, 한 장씩 또 다시 드렸던 거. 이게 이제 패러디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럼 패러디가 뭔지를 우리 알아야 되겠네? 패러디가 뭘까?
모방하는.
음, 모방하는 거예요. 뒤에 여기서. 여기서 오른쪽 뒤에 패러디란 빨리 같이 펴줘. 패러디란 읽었니? 보이니? 스타일이나 기법을 흉내내서 원작을 우스꽝에 개척하거나 변형하는 방법이다. 우스꽝스럽게 할 필요는 없겠죠, 우리는.
네.
모란피까지 우스꽝하게 할 필요는 없을 거야. 변형하세요. 그래서 모방이 됐는데 차이를 지니는 모방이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창조적으로 차이를 가지라고요. 창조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차이를 지닌 모방을 할 것이냐라는 생각을, 차이를 지닌 모방을 해야 되는 게 패러디인데, 차이를 지닌 모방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생각을 어디를 분석하면서, 모란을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에는 제가 여기 뒷면으로 가면 꽃이라고 하는 김춘수의 꽃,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너는 막 나 어쩌고저쩌고 되게 좋은 시야. 그래갖고 여기 해석본도 다 드렸어요. 꽃이라고 하는 거 이름을 불러준다라는 말이 도대체 무엇이냐 라고 하는 거에 시어의 의미까지도 파악이 됐어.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서 얘가 형식이 크게 달라지니? 그 문단, 글이?
아니요.
근데 이름을 불러준다라는 단어가 뭘로 바뀌었어? 오른쪽에 가니까. 의자야, 이거 못 받았어? 안 받았어? 내가 안 줬어?
어딨다. 찾았어요.
찾았어요? 근데 또 정신이 멍하니 있으면 안 돼. 그럼 여기는 뭘로 바뀌었어?
단추.
단추를 또 눌러줬지.
네.
그럼 봐봐. 여기서 왼쪽에서 그의 이름을 불러줬어요. 근데 단추를 눌러줬어요. 왼쪽 오른쪽 이렇게 체크하면서 한번 읽어보라고요. 이 시를 공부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패러디를 할 때 어떻게 할 거냐고. 아, 그 대상이 조금씩 바뀌죠.
네.
그쵸? 근데 걔는 하나의 몸짓이라고 했지만 여기는 그냥 라디오밖에 안 됐어. 아, 대상의 라디오의 단추를, 라디오는 뭔지 알지? 어, 그 버튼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 여기서는 이거였는데 오른쪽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내가 이름을 불러줬을 때 단추를 눌러줬을 때 꽃이 됐대요. 전파가 됐대요. 조금씩 달라졌죠. 그럼 전파의 뜻을 다 알아야 됩니까? 응, 한번 읽어봐. 그래서 의미 있는 존재, 사랑하는 존재 이런 의미로 바꿨다고요. 근데 왼쪽은요. 꽃이 되었다, 의미 있는 존재. 근데 이 의미 있는 존재라는 이 부분이, 아, 그러면 이름을 불러준 게 의미 있는 존재라구나 라고 해서 이 시의 주제는 의미를 불려주면서 이름을 불러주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진정한 관계가 형성되는 게 이 김춘수의 꽃의 주제예요. 근데 오른쪽을 한번 보세요. 라디오 같이 사랑을 크고 켤 수 있다면 이라고 할 때 주제는 쉽게 만나고 쉽게 헤어지는 완전히 경박한 사랑에 대한 풍자를 보여주고 있죠.
네.
그럼 좀 비꼬고 있지.
네.
그럼 잠깐만, 왜 비꼬고 있어? 단추 눌러주면 의미 있는 전파가 된 거 아니야? 근데 밑에 가서 우리는 끄고 싶을 때 끄고 켜고 싶을 때 켜는 그런 라디오. 아, 내가 하고 싶을 때만 누르는 거. 그럼 이건 진짜 찐 사랑이야? 아니지? 그래서 그 말이 어떻게 바뀌었어? 경박한 사랑으로 주제의식이 아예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은 알겠지? 뭔가 단어들이 바뀔 거예요. 표현들이 바뀔 거예요. 글자들이 좀 바뀔 거예요. 그게 패러디의 기본 틀입니다. 근데 주제도 어때? 좀 바뀌겠죠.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이 과연 이 주제를 모란이 피기까지는 주제는 뭐 제가 정리된 자료들도 있을 거니까 주제를 뭐라고 쓸 거니? 우리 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교재에서 한번 보자. 음. 여기 모란이 피기까지는 주제 뭐라고 쓸 거예요?
뭐라.
모란, 그치. 모란에 대한 바람과 기다림. 근데 모란을 우리는 소망이라고 여기 썼죠.
네.
또는 학교에서 명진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보람이라고 했죠.
네.
그러면 여기 주제를 뭐라고 쓸 거예요? 우리 수행평가 거기 활동지에는? 뭐와 뭐? 소망에 대한 뭐 바? 빨리 종원이도 지금 놓쳤구나. 바람과 기다림. 또는 이 소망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모란이 피, 는, 것에 대한 바람과 기다림. 이렇게 쓰면 그냥 주제는 우리가 요 일 점은 그냥 갖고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네.
구조는요.
수미상관.
수미상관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럼 수미상관이 효과까지 써주면 너무 좋겠다. 수미상관을 통해서 뭘 한다고?
주제문.
운율 형성하고 또 주제를 강조합니다. 라는 말까지 서술을 한다고. 그 줄이 엄청 많잖아. 이거는 내가 받아서 지금 편집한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우리가 마인드맵 그린 느낌으로 하게. 그럼 자, 이것도 그냥 모란이 피는 것에 바람과 기다림 이렇게 쓰지 말고 화자는, 주제 화자는 모란이 피는 것에 대해서 바람, 바라고 있고 또는 기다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서술하면 너무 좋잖아. 문장으로 그렇게 서술할 수 있겠니?
네.
어, 살 붙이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지? 뼈대만 잡으면 돼. 그럼 구조는 수미상관을 통해서 운율도 형성하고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이러면은 까일 데가 없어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표현기법을 한번 또 있는 대로 찾아보자. 모란이 피기까지는 표현기법.
도치법.
도치법 어디서 일어나요?
마지막.
그치. 요 행을 그대로 갖다 쓰면서 여기에서는 뭐가 일어난다? 도치법이 일어난다. 인용하면서, 행을 인용하면서 도치법. 이거 도치법은 가서 찾으면 되겠잖아. 또 찬란한 슬픔이라고?
역설.
그럼 이 시어를 가져오면서 인용을 하면서 역설법이 일어난다. 그리고요.
삼백육십 년 하면 섭섭해 우네.
그렇지.
과장,
요 말을 인용하면서, 요 시행을 인용하면서 뭐 할 거라고요?
과장,
과장법. 하면 뭐 벌써 오 점은 다 확보했네. 그쵸? 근데 이런 도치법은 뭘 강조해 준다고? 나 봄의 기다림을 강조한다고. 찬란한 슬픔의 봄의 역설은 왜 역설이야? 좋기도 한데 왜 슬퍼? 봄에 꽃이 펴서 좋아. 근데 왜 슬퍼? 한편은 봄에 꽃이 어, 지니까 슬퍼 라는 이 감정이 서로 엉켜 있잖아요.
진,
봄이라고 한 대상에. 그래서 역설이 쓰였어 라는 것까지 써주면은 너무 완벽하지 않을까? 근데 여기는 지금 공통 부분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대놓고 내가 다 얘기해 주는 거라고. 과장법은 뭘 과장하는 거야? 뭘 강조해 주는 거야? 모란이 지고 난 후 슬픔을 과장하는 거지. 강조해 주는 거죠. 또 어미 반복도 찾아보자. 어디 어미 반복?
태우,
있을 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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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요. 그래서 종결 어미의 반복.
인생, 무슨, 그 말투 있었는데?
운율연성. 됐죠? 어, 또 뭐 요 정도만 찾아주면 되지 않을까?
이게 있었는데? 저 말투를 뭐라고 부르는 게 있었는데.
어떤 거? 경어체? 아니면 뭐?
약간 그런,
어.
아, 뭐였지?
아니면 음. 우옵내다? 아니요, 우옵내다야 이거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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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격식체.
아, 네, 약간,
우옵내다 하면 안 돼. 요건 비격식체야. 근데 모르면 쓰지 마. 수행평가 그 상황에서 모르면 쓰지 마.
네.
음. 친근감 있게 느껴지는 어미야, 이거는.
아,
음, 비격식체는 친근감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냥 친근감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가로치고 그냥 종결어미 반복 정도로만 담백하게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누구한테 지금 친근감 있게 얘기해 주는 건 아니잖아. 대화체는 아니잖아. 독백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뭐 친근감 있는 비격식체는 맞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채점하면서 조금 아리까리 해줄 수도 있으니까 그럼 여기까지. 음, 이런 표현법들은 계속 써야 되겠다. 어디다가? 어디다가? 여러분들이 패러디한 시에다가.
음,
근데 주제는 뭔가 바람과 기다림을 그대로 가져가도 괜찮아요.
바람과 가다- 기다림을 그대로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선정 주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고 뒤에는 중점적으로 이제 내가 생각했던 요소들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먼저 해야 돼요. 삼 번을 먼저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시가 이렇게 선정 이유랑 선정 주제가 쓰여야지 이 번부터 하면은 그냥 우리 의식의 흐름대로 쓰고 여기서 이제 막 비유 찾고 막 그럴 거잖아. 아니야. 그럼 여기서 문학적 기법이란 건 표현법이지. 그럼 표현법은 누구 걸 따라오면 된다고? 원본. 그럼 원본을 기본적으로 따라오면은 도치법도 있어야 되고 또
역수.
역설도 있을 거고 또
반복?
반복,
과장,
과장에 플러스 알파에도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건 표현법이 뭐가 있어요? 반어, 우리 역설을 반어로도 바꿔줘도 되겠다. 비슷한 거지만 또
영어, 영상,
응? 영탄법으로 해도 되겠다. 또 설의법으로 바꿔줘도 되겠다. 이런 것들을 좀 응용해서 바꿔줘도 되겠죠.
네.
그쵸? 그럼 구조는요? 수미상관? 수미상관 그대로 가도 되겠지.
네.
그럼 수미상관을 하면서 나는 뭐? 어, 나의 주제를 강조하려고 합니다. 라고 서술하면 얼마나 좋냐. 그쵸? 자, 근데 여기서 요 표현법은 지금 여기서 구분을 했네. 이렇게. 그럼 비유 상징을 구분한다라는 거예요. 이걸 표현법으로 우리가 보지 않고 비유법도 넣어주라는 얘기야. 직유법, 은유법, 또는 상징적인 시어. 운율은, 운율은 지금 내재율이죠.
네.
내재율이니까 이거는 지금 고민할 필요는 없지만 반복을 하면 뭐가 생겨요?
음,
그렇지. 이 반복법을 통해서 운율을 나는 신경 썼어요 라고 언급 한번 해주면은 이거는 그냥 채점이 되는 거지. 의미 강조도 하지만 반복법을 통해서 또는 음성상징어를 통해서 운율을 만들어줬어요 라고 하면 이거는 그냥 채점이 되는 거지. 그럼 주제, 이제 주제는 서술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주제부터 생각을 하라고. 여러분들 뭘 그렇게 기다릴 건데? 를 스스로가 지금 저한테 생각해서 가시기 전에 검토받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제 뭐 생각할 건데 뭐 여러 가지 제가 던질게요. 여러분들 지금 뭐, 뭐 하고 있어요? 시험 중이죠?
네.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뭘 기다릴 거예요? 응? 뭘 기다리고야? 나는 시험을 패러디했으면, 시험으로 패러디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해. 이것도 그렇다고 여기서 다 시험으로 써라. 알겠지? 근데 시험은 얘들아 반어적으로 표현할 수 있지. 나 걔가 너무 보고 싶어. 너무 보고 싶어. 너무 보고 싶어. 너, 너무 보고 싶어요. 왜요? 빨리 후련해지고 싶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딱 마지막에만 틀어줘도 되잖아. 아, 시험이 왜 보고 싶어? 빨리 후련해지고 싶어서.
그치? 응? 응. 벚꽃이 진 어느 날 우리는 시험을 보고 있을 테요. 벚꽃이 떨어진 어느 날 우리는 시험을 보고 있을 테요. 아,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쵸?
어,
여러분들 오월 달에는 뭐가 있어요? 아니면은 또 뭐 정치적인 풍자해도 괜찮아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누구를요? 새로운 대통령을 의미하는 시월을 상징해서 써도 되고요. 아, 왜? 풍자는 비판이거든. 풍자거든. 패러디는 풍자이기도 하거든. 알겠죠? 그래서 패러디의 본 관점은 풍자이기 때문에 비판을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험에 대해서 저는 좀 반어적으로 비판을 한번 해보거나 반어적으로 표현을 하는 것도 좋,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 정치적인 풍자를 해도 좋잖아. 나는 아직 기다릴 테요. 음, 뭐 무슨 봄을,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어, 계엄, 계엄의 봄을 이러면 안 되잖아. <laughs> 그치? 그러니까 이런 정치 풍자도 괜찮을 것 같고요. 혹은 진짜 그 감성적으로 한번 가보세요. 부모님에 대해서.
F의 감정으로.
응?
F.
F 뭐?
F.
어, F의 감정으로 그 부모님의 그, 그 부모님이 나한테 되게 잘해줬던 그 기억들을 들춰내면서 부모님의 그 사랑이지만 그 현재 부모님이 나랑 좀 시험 중이니까 시험 기간이잖아.
F.
그러니까 좀 나한테 계속 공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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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만 할 거란 말이야. 나는 아직 기다릴 테요. 부모님의 따스한 그 말을. 근데 어머님, 부모님은 우리한테 뭐예요? 오월이 사월이 되던 어느 날 부모님은 나한테 공부에만 반복하시고.
오,
아니, 이런 식으로.
슬프다.
아니, 그건 슬픔이 아니에요. 이건 시험에서 지금 파생된 거야. 음. 근데 혹은 여러분들의 어떤 먼 미래, 미래에 대해서 기대하면서 쓸 수도 있죠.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워커 씨는 나의 모습을.
오,
응? 아, 카메라를 맨 나의 모습을. 야, 이거는 완전히 그럼 일 단원, 이 단원까지 콜라보가 된 거니까 선생님이 어이씨, 이거 창의적이네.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오.
개때문에.
야, 이러다가 다, 다 이거 쓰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러니까 다 카메라를 맨 나의 모습을.
아, 카메라를 좀 바꿔. 알겠지? 디카를 든 나의 모습을. 아니면
핸드폰을 가는데
핸드폰을 든 나의 모습을.
어?
다 카메라.
어.
핸드폰.
아니면 애플 뭐 아이폰 십육을 든 나의 모습을.
왜 삼성은 없죠?
삼성 에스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을 든 나의 모습을. 이거는 아니야.
야, 개길다.
이십칠로, 이십팔로 하자. 이십팔 정도를 해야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에, 아, 삼십이라고 할까?
팔.
아,
갤럭시 에스 삼십 정도 돼갖고 취업하고 나의 안정적인 모습을 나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너무
그러기 위해서 난 지금 뭐 해야 돼요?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아, 울트라가 왜 이렇게 웃겨?
에스이십사 울트라.
이십사 울트라.
어, 에스 삼십 울트라를 갖고 있는 나의 모습을.
울트라다. 야, 줌이, 그럼 저 때는 한 삼백 배까지 될 것 같아.
갤럭시가 지금 십육이지? 아, 그 뭐야. 애플이. 그렇지? 애플 아이폰 이십을 들고 있는 나의 모습을. 그것도 내, 내 돈으로 산. <laughs> 아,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가 완전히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요.
오.
그런 주제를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게 더 좋아요. 그냥 마냥 쓰는 것보다. 그래서 주제 먼저 잡으시고 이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여기 써서 오늘 나한테 못 쓰고 가시면은 집에 가셔도 써서 저한테 한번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고, 알겠죠? 그리고 이거는 고이 접어서 아무도 안 보이게 갖고 가셔야 돼요.
네.
네.
이거 수행평가인데 만약에 학원 선생님이 했다라는 얘기가 들리잖아요.
네.
큰일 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알겠죠? 우리끼리만 하는 거예요. 우리끼리만 해요.
비밀이었.
어, 우리끼리만. 학교 선생님이 제일 싫어해요. 그런 거. 숙제 엄마가 대신하는 거 엄마가 대신해 주는 거 아니죠. 어, 숙제 학원 선생님이 대신하는 거 선생님들 제일 싫어해요. 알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주제를 먼저 잡아서 저한테 무슨 비유법 무슨 비유법이 들어가게끔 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시까지 써서 한번 저한테 검토받고 가시면 좋은데 시간적으로 안 되면 집에 가서 하셔도 된다고. 알겠죠? 어, 오케이.